자자, 차례대로 줄 서라고.
또 한 명, 나약한 영혼이 내 영역에 들어왔구나. 자, 내게로 와라. 그래서 너도 나와 하나가 되는 거다.
뭐야? 깜짝 놀랐네. 우와, 이 입체 영상은 말도 하게 만들어놨네. 되게 공들여서 만들었나 보다.
몽매한 인간들이 감히 나의 허상을 만들어 장난질을 치려 했다. 하지만 나는 내 형상을 모방한 모든 존재에 깃들 수 있지. 나의 우상을 만든 자들이여, 이제 나를 섬겨라. 그러면 내가 너의 영혼을 내 안에 거둬주겠다. 과거에 이곳에 들어왔던 나약한 영혼을 그리했던 것처럼.
뭐? 그럼 그냥 입체 영상이 아니었던 거야? 게다가 클로저의 영혼을 데리고 있다니! 얼른 그 클로저의 영혼을 풀어줘! 안 그러면 내가 가만히 안 놔둘 거야!
영혼을 풀어달라. 그게 진짜 네가 원하는 것이냐?
뭐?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네가 진정으로 원하는 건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서 더 많은 재물을 얻는 것이다. 내 말이 틀렸느냐?
틀렸어! 그야 물론 출세도 하고 싶고 돈도 벌고 싶지만 사람의 목숨을 구하는 게 더 중요한 일이야!
그러냐? 그렇다면 그 말, 네 행동으로 진심임을 증명해보아라. 내가 붙잡고 있는 영혼을 풀어주마. 그 대신 네가 가진 힘을 내게 바쳐라. 그로써 너는 사람의 목숨을 구하게 되겠지. 하지만 너에게 이 이상의 영달은 없을 거다. <laughs> 망설여지겠지. 역시 너는.
아니, 망설여지지 않아. 내 힘을 원한다면 가져가. 그 대신 클로저의 영혼을 돌려줘. 약속은 지킬 거지?
뭐? 어떻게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냐?
말했잖아. 출세도 돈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사람의 목숨이 더 중요하다고.
잘 알았다. 그렇다면 이제 내게 맞서 싸워봐라. 전투를 통해 네 힘을 받아가겠다.
유리일삼! 날벼락을 칠 거야. 야! 야! 이쪽이야!
잘 싸웠다, 인간. 약속대로 붙잡고 있던 인간의 영혼은 돌려주지. 그 대신 네 힘을 받아가겠다. 이건 몸이 힘을 받아들이지 못했다니. 거래는 취소됐다. 어서 물러가라. 내 앞에서 사라져라, 인간!
역시 이 몸이지.